의사 사이트에서 고발합니다. 유방갑상선 치료 맛집의 진실. 여기 지방에 유방갑상선으로 유명한 병원이 있습니다만 영상의학과는 없고 모두 외과 선생님들입니다. 외과쌤들도 당연히 초음파 잘 보시는 분 계시겠지만 맘카페에서 유방검진 물어보면 땡땡외과만 추천하고 영상병원 얘기는 없더라고요. 근대적인 말인못입니다. 병변을 모두 조직검사 겸 맘모톰을 권유합니다. 마구잡이로 맘모톰 조직검사하다가 우연히 조기암 하나 발견하면 명의가 되더라고요. 요즘 거기서 과잉이라고 소문나면서 맘모톰 권유받으면 다른 곳 가보는 분 점점 생기는데 웬만해선 영상 CD 복사 안 해주고 서울 큰 병원 갈 건데 가져오라고 했다 하면 겨우 해주는데 그거 열어보면 정말 할 말 없습니다. 대체 누가 이런 초음파를 보나 너무하다 싶어서 홈페이지 보니 같은 병원에서 수련한 외과쌤이네요. 정말 궁금해서 그런데 유방외과 선생님들은 초음파 어디서 배우고 개원하시나요? 저희 모교 수련병원은 유방외과 펠로우를 해도 초음파 하나도 안 봐요. 다른 대형 병원은 유방외과 전임이면 최소한 초음파 배우는 기회가 있나요? 아니면 따로 배우시는 걸까요?
크크, 없는 병변도 만들어내서 맘모톰하는 게 그분들 목적입니다.
왜 할 줄 모르는 걸 자꾸 하려고 할까요? 양심 없어서일까? 돈 벌려고일까? 그걸 해놓고도 마음이 괴롭지 않으니 하는 거겠죠.
가끔 보면 맘모톰 한쪽 유방 네 군데에서 실제 유방 보면 푹 꺼져 있더라고요. 어떤 병원은 갑상선에서 흡입 말고 biopsy를 하는데 거기도 외과쌤 계시네요.
조기암을 발견했으면 훌륭하다고 의사는 돈 벌면 안 되냐고 하시는 분 계시는데 조기암 맘모톰하고 병변 없이 보내는 거, 아무것도 없는 사람한테 맘모톰하는 거 돈 벌면 괜찮다니요. 그런 논리면 님한테 문제없는 장기 하나씩 떼다가 우연히 암을 발견했다면 잘한 거겠네요.
유방외과가 뭐 있으면 전부 맘모톰합니다. 그중에 암 있으면 암 찾는 명의로 칭송받아요. 저는 유방외과 절대 안 갑니다. 얼마를 더 주더라도 영상의 선생님 있는 검진센터 갈 거예요.
저런 데서 일하다가 양심의 가책 느껴서 나온 영상의입니다. 심지어 제가 일하던 곳은 영상의가 직접 초음파 보고 판독해줘도 아무 사진 잡아놓고 마음대로 병변이라고 맘모톰 권유하고 유방 전문이라고 맘모톰 건수 자랑하고 홍보하는데 사실은 다른 외과 출신이고요. 같은 의사지만 쓰레기 소리밖에 안 나옵니다.
초음파를 못 보는 게 아니라 일부러 사진 이상하게 찍고 맘모톰하는 병원 있어요. 거기 가면 거의 90%가 맘모톰합니다.
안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본 세 분은 여자들 유방 다 헤집고 맘모톰에서 빌딩 사려고 개원합니다. 엉뚱한 거 잡아놓고 맘모톰으로 없애요. 잘 모르겠으면 biopsy라도 해서 조직 나오면 병리 결과 보고 공부를 하시면 좋겠어요. 냅다 제거 하지 말고요. 그게 의사로서의 자세잖아요.
유방외과는 그래도 잘하시는 분도 있긴 해요. 근데 내과랑 산부인과에서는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심지어 산부인과에서 복부 보는 convex probe로 찍어온 사람도 봤습니다.
펠로우 때 2년 내내 보고 그 후로 쭉 20년째 보고 있어요. 총조직 검사 장비로 진단 못할 케이스 매우 드물어서 맘모톰은 주로 수술용도로 사용하고 비정형 유관증식증이나 필로이드 종양은 절개로 수술합니다. 초음파든 맘모톰이든 수술을 위한 도구일 뿐 목적이 아닌데 영상대감들이 이렇게 막 긁어대는 줄 이제야 알았네요. 영상 선생님들도 엉뚱한 거 잡고 맘모톰 많이 하시던데 멀쩡하게 자리는 타과더러 뭐라 하지 마시고 정직한 의사는 서로 챙겨주고 부도덕한 의사만 욕합시다. 진료 잘 본다면서 특정 병원만 추천한다면 정직하게 필요한 만큼만 진료하는 곳인지 과잉 진료하고 홍보만 열심히 하는 곳인지 꼼꼼히 확인하세요.